네, 안녕하세요. 큰쭌TV의 큰쭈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 스카이워스라고 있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고, 음, 코인이 있고 승리도 있는데, 에? 어, 블록? 곡괭이, 곡괭이로 이걸 캐자. 에, 되겠지? 아, 터치, 터치, 터치로 하면 되네. 어허. 일단 아래로 내려가야겠어. 어, 잠시만. 요 아래가 끝이군. 일단 요걸 다 캐. 뭐야? 왜 안 캐져? 아! 깨져! 캐. 와, 코인 주네? 요걸로 코인 좀 먹자. 뭐, 광물이 뭘 주는 것 같은데. 어, 여기서, 어, 어, 오케이. 음, 일단 요걸 먼저 해야 돼. 코인 겁나 많이 돼. <gasps> 야, 코인 이거, 이거, 따라라라라다다다다다다다 누르면은 깨진다. 오케이. <gasps> 야, 돈 벌기 되게 쉽다, 이거. 샷, 샷, 샷. 일단 여기서 파밍 좀 해야겠어. 오케이. 철광석이다. 어, 아래도 있네? 철광석? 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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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일단 여기서 골드로 뭘 사는 것 같던데. 우와. 와, 이렇게 하는 거야, 이게? 근데 사람이 없는데. 아, 육십일 개 있다, 육십일 개. 저기 있다. 화살. 올랐군, 이 자석아! 샷! 샷! 헛! 샷! 맞췄다! 샷! 오케이, 헤드샷. 타면, 샷! 나무. 아, 된다. 아!
아이씨, 못 맞췄다. 야! 오케이. 야, 눈치 게임이네. 야, 쟤라하고 나왔나? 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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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맞췄다. 샷! 오케이, 맞췄어, 이 녀석아. 샷! 아, 맞췄어, 맞췄어. 샷! 에! 피했어. 아, 펴! 아씨, 활화살. 샷! 아씨, 맞아. 맞아. 샷! 어, 살았어. 에, 써줘. 아, 이게 왜 안 맞아, 잠시만. 샷! 샷! 오케이, 맞았어. 샷! 오케이! 이 녀석아. 아씨, 안 맞췄어. 가볼까? 아. 오케이. 백 코인, 우승하면 백 코인 주네? 개꿀. 야, 내가, 와, 씨, 나 대박인데? 일단, 이십 승리를 해야 얻을 수 있고, 나는 지금 일밖에 못했는데. 음. 어? 이백 원 사자, 이백 원 요거. 요걸 사서 좀 더 잘해. 그룹? 그룹 가입하면 저런 걸 주나 본데? 팔백 원. 일단은 곡괭이를 제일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해야 돼, 이런 걸. 일단 공갱이 들어. 어, 되게 빨리 깨져. 일단 여기에 있는 블럭 이런 거 다 깨. 일 인칭으로 해야 돼. 이렇게 해야 이런 것도 잘 돼. 이거 나무 다 캐. 나무에 있는 거. 어, 위에 저, 아, 저거, 그거.
오케이, 깼고. 다 깨, 다 깨, 다 깨, 다 깨. 오케이. 다이아몬드! 아씨, 못 맞췄어. 어차피 못 죽더라도. 오케이. 블록. 일단 이 게임은 일 인칭으로 하는 게 좋고. 요거 깨, 깨. 오케이, 깨. <gasps> 야, 이건 또 뭐야? 오케이, 골드. 돈, 돈 될 만한 거. 야, 저거 개고수다. 저거 개고수. 일단 블럭은 다 깨. 저 칼을 보니까, 어? 같이 주었어. 오케이, 나이스. 뭐 좋은 게 없는데? 좋은 거 뭐 없나? 없어, 없어, 없어. 오케이, 있어, 있었어. 오케이, 골드는 다. 골드는 다. 오케이, 이백 코인? 벌써 이백 코인. 일단 블럭을 많이 먹자. 와, 삼 플레이어. 두 명 남을 때까지 이거 캐면서 기다려야겠다. 요거 할 때 일, 삼 인칭 말고 일 인칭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. 와, 이제 다 끝났나? 이제 블럭으로 올라가야겠다. 아씨. 오케이, 맞췄어. 오케이, 피했어. 샷! 아씨, 못 맞췄어. 아씨, 못 맞췄어. 어디가 똑같아. 샷! 오케이, 맞췄어. 어? 죽었어. 이러면은, 아니, 저쪽, 이쪽으로 땅을 이쪽. 에, 블럭 넣을 때는 삼 인칭으로 해야 돼. 안 그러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. 아, 좀 어렵네? 됐다.
아! 아! <laughs> 실수! 아, 실수했어! 아씨, 아씨. 졌어. 이게 뭐야? 일단 이백 코인 있거든, 나한테. 아씨. 아, 떨어진 거. 아, 귀 아까워. 방패? 이거는 주는 건가? 한번 봐야겠다. 한 번 쓰면 끝나는 건지 한번 봐야겠어. 한 번 쓰면 끝나는 것 같거든? 오케이. 일단 요거 파-, 사봤는데 이게 지속되면은 개 좋은 거고 지속이 안 된다면 안 좋은 거겠지? 일단 나 돌곡괭이 샀으니까 다음 거 금곡괭이 아니면 철곡괭이를 사자. 요건 요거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깨. 이 블럭 캘 때는 아씨 뭐야 뭐야 아씨 아니 니 왜 지금 왔어? 아니 쟤 뭐야? 아씨 진짜. 아, 아, 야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아 혈압, 아 혈압! 네, 이렇게 네, 스카이워즈 해봤고요. 네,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안녕!